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드디어 또 주말이 돌아왔다. 주중에는 쪼개기 회차 때문에 진짜 베팅하기 짜증났는데 주말에는 경기가 많으니까 진짜 베팅하기가 좋네. 긴 말 필요 없이 분석 바로 시작할 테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길 바래. 그럼 프로토 승부식 13회차 짧게 분석 시작할게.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 대 슈투트가르트. 리그 3위의 라이프치히 대 리그 15위 슈투트가르트 간의 매치다. 라이프치히는 월드컵 휴식기 이후 에이스 은쿤크 결장으로 과연 이 팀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까 의문이 좀 있었는데 홈에서 뮌헨전과 무승부를 거두었고, 그리고 원정이 좋지 못했는데 샬케 원정을 가서 6대1 대승을 거두면서 은쿤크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좋은 폼을 보이고 있어. 특히나 이번 시즌 홈 성적은 6승 2무 20득점 6실점으로 리그 1위에 랭크돼 있고, 슈투트의 원정은 3무 4패 단 1승도 없이 9득점 19실점으로 너무나 형편없지. 게다가 결장자가 슈투트가 너무도 많기에 이 경기는 이변이 없는 한 라이프치히 승이 확실하다고 보인다. 고배당 도전자들은 라이프치히 마인승도 충분히 도전해도 좋다고 보여지고, 나는 일단 라이프치히 승 가도록 할게. 헤르타 베를린 대 우니온 베를린. 리그 17위 헤르타 대 리그 2위 우니온 간의 매치다. 내가 요 근래 계속 우니온의 승을 가고 있는데 다들 뭐 알고도 있지. 그만큼 전반기 때 너무도 좋은 폼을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 다시 보이고 있는 우니온이야. 그 결과 순위가 다시 2위까지 상승했다. 반면에 헤르타는 수비가 무너지면서 휴식기 이후 두 경기 동안 1득점 8실점으로 처하고 자빠졌다. 특히나 지난 볼프스전은 지네 홈에서 치렀는데도 5대 떡으로 개발렸었지. 지금 수비진에서 부상자랑 경고 누적으로 결장자가 있고, 공격진에서도 엔주케, 요베티치 등이 부상으로 결장이라서 이 공수에 걸쳐서 누수가 심한 헤르타야. 반면에 우니온은 특별한 추가 결장자가 또 없는 상태지. 1위부터 6위까지 승점차가 단 5점밖에 나지 않는 박빙의 순위 싸움 중이기에 이 경기는 무조건 잡아야 하는 우니온이다. 우니온 베를린 승 가도록 할게. 브레멘 대 볼프스부르크. 리그 11위 브레멘 대 리그 7위 볼프스부르크 간의 매치다. 이 경기도 이 앞에 분석했던 우니온 베를린 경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돼. 브레멘은 지금 승격해서 전반기에 좋았던 흐름이 이제 꺾여지면서 하위권으로 스물스물 내려가고 있는 모양새야. 어느덧 리그 4연패 중이다. 물론 4연패 하는 동안 전부 강팀만 만나왔지만 지금의 볼프스는 현재 독일 리그에서 제일 잘 나가고 있는 강팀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은 브레멘이야. 두 경기 동안 11득점을 하고 무실점을 했던 볼프스부르크다. 어마어마한 기세를 믿고 이 경기도 볼프스부르크 승으로 도전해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3회차 초안 분석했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오늘 분석해보니까 분데스리가만 내가 초이스했네. 아무래도 요새 분데스가 뭐 이변도 없고 좀 잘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믿어보았다. 이번에 한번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보자. 그럼 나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13회차 추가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한 주간 수고 많았어, 친구들아. 불금 잘 보내고 내일 볼 때까지 잘 있어. 안녕.